네, 여러분에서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골프장에서 쓸 수 있는 표현 우리 계속 배워보고 있죠. 우리 어제 뭐 배웠어요? 네가 안 해요. 네가 이번 홀 honor야. 그래서 여기서 honor가 아니라 honor 배웠죠. You are the honor of the first hole. 첫 번째 홀의 honor이다. 영광의 자리다. 이렇게 배웠죠. 자, 오늘은 어떤 걸 배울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ursday, August 3rd, 2023. 자, 오늘은 뭘 배울 거냐? 이제 honor 자리를 줬어요. honor 자리를 딱 줘서 쳤는데, 그 공이 그 일행 그 나머지 동행자 속마음으로 원하던 그 방향으로 갔습니다. 뭐예요? 아, 오비네, 오비네. 딱 치자마자 아, 오비네. 아, 이런 말 할 수 있죠. 오비다, 오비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요 말, 네, 참 골프 치시는 분들은 뭐 굉장히 가슴 아픈 말 중에 하나거든요. 네. 자, 내 공이 오비가 됐다, 오비로 갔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오비가 뭔지 오늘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는요, my ball 아니면 my shot 이렇게 하시면 돼요. 내 공이 갔다 오비 쪽으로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my ball 대신에 my shot으로 할게요. my shot. 그래서 my shot이 내 공이 my shot 간 거죠. 이미 지금 치고 나서 가 있는 상태니까 go의 과거형 went입니다. went 한 다음에 OB가 뭐예요, 여러분들? Out of bounds예요. Out of bounds. 자, 이 out of bounds를 줄여서 우리가 OB라고 쓰는 거고요. 이게 왜 out of bounds냐? bounds가 뭐냐면 경계예요. 한계선. 한계선 밖에 있다. 한계선 밖으로 가. 이제 그 홀의 한계선 밖으로 갔다. 그러니까 못 치는 구역으로 갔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out of bound인데 왜 z예요? 네. 이 bound가 이제 경계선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죠. 양쪽에 있을 수도 있고 저 끝에, 홀 끝에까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여러분들이 홀을 보시면 이제 뭐 yardage를 봐도 되고 아니면 이제 뭐 스크린 골프 많이 가면 스크린장에서 보시면 이렇게 map이 이렇게 그려지잖아요. 이렇게 하얀 선으로 OB, 뭐 해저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그 하얀 선, 경계선이 굉장히 한쪽만 있는 게 아니라 쫙 여러 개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bounds 복수로 합니다. 그래서 my shot went out of bounds. My shot went out of bounds. My shot went out of bounds. 이렇게 아니면 my ball went out of bounds. 이렇게 해서 오비 났네, 오비다 이렇게 얘기할 때 이렇게 쓰시면 되고, 만약에 이제 내 게 아니라 상대방 거면 your로 바꾸시면 되겠죠. Your shot went out of bounds.
Your shot went out of bounds. 이렇게 해서 오비 났네. 너 오비 났어. 나 오비 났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를 배워봤습니다. Out of bounds 이게 뭐라고요? 경계선 밖. 그러니까 경기 할 수 있는 경기선 밖으로 갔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오비네, 오비 났네 이걸 배워봤고요. 이제 쭉 샷 할 때 쓸 수 있는 용어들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 바이바이.